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목요일 저녁 9시쯤 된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시간은 밤늦게라도 야구 승1패 말씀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내일 마감하는 야구 승1패 3회 2월 됐습니다. 그래서 금액도 좀 크고 지금 보면은 한 5억 정도 1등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야구 승1패 치고는 금액도 좀 크고, 그리고 또 선발도 어느 정도는 유추가 가능한 선발이 있기 때문에 국내 경기 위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KBO 선발은 제가 유추한 선발입니다. 그런데 6월 3일 등판한 선수들, 그래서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선수들 제가 뽑아냈고요. 그래도 변경 가능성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LB 선발 배트맨과는 좀 차이가 한두 경기 있는 게 있고, 또 제가 좀 전까지 MLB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아직까지도 그 선발 공지가 안 된 경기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기들은 내일 구매하시기 전에 꼭 좀 확인을 하시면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국내 경기부터 들어가시도록 할 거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기아 경기. 두산은 김동주, 그 다음에 기아는 메디나 선수입니다. 김동주 선수 9경기 나와서 42.2이닝 던졌고요. 2승 3패. 직전에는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3이닝 던지면서 5자책하면서 실점도 많았고 또 자책점도 조금 많이 올라갔던 직전 경기. 그리고 메디나 선수는 9경기 나와서 2승 6패 1.49, 5이닝 던지면서 직전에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고요. 노디시전 3.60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메디나 선수는 뭐 이닝을 길게 끌고 갈 수는 없는 그런 지금 투구를 보이고 있고, 또 기아 그 타격 자체도 그렇게 뭐 시원스러운 면은 없는데, 그래도 소크라테스 선수하고 최형우 선수 그리고 김선빈 선수 클린업 트리오는 그래도 굉장히 좀 위력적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두산 최근에 이영하 선수 가세하면서 불펜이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동주 선수 직전에 좀 흔들렸지만 이번 경기 한 5이닝 정도까지만 막아준다면은 두산의 최근의 흐름이 괜찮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두산 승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삼성 롯데, 삼성은 원태인 선발 예상이고요. 자, 롯데는 나균안 선수입니다. 두 선수 다 뭐 좋은 현재 흐름이고, 직전 경기에서는 원태인 선수는 승리 투수, 나균안 선수는 퀄리티 스타트를 했지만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나균안 선수가 최근에 약간의 그런 시즌 초반보다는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나균안 선수입니다. 자, 저는 이번 경기 지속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을 보일 걸로 보여지고요. 원태인 선수 삼성에서는 그래도 국내 선수 중에서 또 에이스급 활약을 펼치고 있고, 또 롯데전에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삼성 그 타자 자체들이 또 롯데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접전의 가능성도 좀 많이 보이고, 그리고 뭐 오늘 같은 경우도 롯데가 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연패 빠진 롯데라면은 내일 경기 총력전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균안 선수가 나오는 경기에 롯데 승리, 그래서 1과 패 two pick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는 경기 두 번째 경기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페디 오원석 선수 나오는 SSG 경기입니다. NC는 페디, SSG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페디 선수 11경기 나와서 9승 1패 1.03 WRP 기록하고 있고요. 직전에 5이닝 던지면서 승리투수 3.60 방어를 보였습니다. 오원석 선수 10경기 나와서 4승 1패 1.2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직전 6이닝 던지면서 no decision, 그래도 좋은 모습. 페디 선수가 시즌 초반 극강의 모습에서는 약간 조금 내려왔다. 두 번 연속해서 좀 실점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오원석 선수 올 시즌 뭐 꾸준한 그런 활약을 보이고 있는 오원석 선수입니다. NC도 최근에 흐름이 괜찮고 또 SSG 같은 경우는 연패를 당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NC, SSG 경기는 뭐 투수진 그리고 팀 간의 그런 밸런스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한 점 차의 그런 팽팽한 접전 예상된다. 그래서 1 한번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KT 벤자민, 키움 정찬우 선수 예상입니다. 벤자민 선수 11경기 나와서 6승 3패 1.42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직전에 4.1이닝 던지면서 8안타 3실점 하면서 자책점을 없었습니다. 정찬우 선수 6경기 나오면서 1승 3패 0.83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직전 6이닝 동안 안타 실점 자책점 없는 노히트 경기를 했던 정찬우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정찬우 선수가 그런 초반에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상당히 좀 이닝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은 되고, 그리고 뭐 빠른 공은 던지지 않지만 워낙 그 제구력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KT 선수들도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KT 선수들이 연승 중에 있고 또 부상 선수들이 복귀하면서 타격 자체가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저는 KT의 그런 타격이 터진다면은 정찬헌 선수도 좀 고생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어느 팀이 이기든 점수차가 좀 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승패 투픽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한화 페냐 LG 임찬규 예상입니다. 자, 페냐 선수 4승 4패 1.25 WRGP 3.25 방어율 직전 7.0 던지면서 자책점 1.29 점점 이제 이닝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5이닝, 6이닝 그리고 직전 7이닝까지 계속해서 좋은 모습. 제가 볼 때는 뭐 국내 그 야구에 완전히 적응했다 그렇게 보여주는 페냐 선수고요. 자, 임찬규 선수 12경기 나와서 5승 1패 1.24 방어율, 직전에는 5이닝 던지면서 조금 무너졌습니다. 7실점 하는 모습. 그래서 좀 자책점도 많이 올라왔는데 두 번 연속해서 뭐 어려운 경기를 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한화 타선 자체도 한 번 정도 반짝했다가 또 몇 경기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경기도 뭐 한화 타선이 뭐 상승할 가능성은 조금 드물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LG의 승리, 그래서 패 예상하고, 뭐 아니면 페냐 선수가 워낙 좋다 보면은 한 점차 그런 접전까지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1과 패 투표를 한번 가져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경기 이렇게 5경기 말씀드렸습니다. 국내 경기 two pick 있는 것들은 조금씩 걸러내시고 one pick 뭐 아니면 단통으로 가져가신 픽들은 단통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경기 템파베이 대 텍사스 경기입니다. 템파베이가 보면 항상 가장 늦게 선발을 고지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뭐 배트맨에도 선발이 공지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요. 히니 선수는 지금 배트맨에 공지가 안 돼 있는데 MLB에는 이제 공지가 돼 있습니다. 11경기 나와서 4승 3패 4.03 방어율 보이고 있고요. 1.26 WHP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6월 3일 등판했고요. 3이닝 6안타 3실점 하면서 좀 안 좋았던 모습인데, 자, 이번 경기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섯 번째 경기는 뭐 예측하지 않고 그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자, 피츠버그는 힐 선수 12경기 나와서 5승 5패 4.41 방어율 1.38 WHP, 직전 6월 4일날 6.2이닝 던지면서 4안타 1실점하면서 승리수가 됐고요. 뭐 방어율도 낮추어 놨고요. 지금 뉴욕 메츠는 맥길 선수가 배트맨에서는 예상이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는 MLB 홈페이지에서는 예상이 안 되어 있습니다. 확인들 꼭 하시고요. 자, 12경기 나와서 5승 3패 4.40 방어율. 자, WHP 1.62 직전 6월 3일날 5.1이닝 던지면서 5안타 1실점하면서 no decision 기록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확정적이지 않은 맥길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팀의 뭐 우세를 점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두 투수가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비슷한 성향 그리고 팀의 그런 모습도 현재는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올픽 한번 가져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필라델피아 대 LA 다저스. 필라델피아는 수아레즈 5경기 나와서 1승 2패 5.47 방어율 1.54 WRGP. 직전 6월 4일 7이닝 던지면서 8안타 1실점하면서 승리투수가 됐고요. 자, 그루버 선수 아직까지 확정은 아닙니다. 5경기 나와서 2패만 기록하고 있고 방어율 8.14, WRGP 1.52. 자, 6월 3일날 등판 5이닝 4안타 4실점 하면서 패전투수가 됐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매치업이 성사된다면은 저는 그루브 선수가 뭐 2이닝 아니면 뭐 3이닝까지라도 한 1, 2점 정도에서 막아낸다면은 그래도 다저스의 불펜이라든지 다저스의 타격, 뭐 필라델피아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자, 패 단통으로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 토론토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기쿠치 선수, 미네소타는 그레이 선수입니다. 기쿠치 선수 12경기 나와서 6승 2패 4.40, 1.37 WRGP. 방어율에 비해서 좀 더 승리가 많고요. 직전 6월 4일 5이닝 던지면서 4안타 2실점 no decision. 자, 그레이 선수 11경기 나와서 5승 2패 3.61 방어율 1.24 WRGP. 직전 5월 31일 날 4.2이닝 던지면서 패전투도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그래도 뭐 그레이 선수가 좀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토론토가 최근에 흐름이 그렇게 뭐 홈이라고 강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 토론토이기 때문에 저는 패 가져가면서 접전 상황 가능한 경기, 그래서 1까지 한번 같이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0번째 시카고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 시즈 선수 13경기 나와서 3승 3패 4.63 방어율 1.37 WRGP. 직전 5.1이닝 던지면서 2안타 1실점 no decision 했고요. 페리 선수 5경기 나와서 3승 1패 2.25 방어율 1.17 WRGP. 직전 6월 3일날 5이닝 던지면서 4안타 무실점 승리투수가 됐습니다. 자, 직전 경기 페리 선수가 좋았고, 그리고 최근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뭐 선발 투수 2회 나오는 투수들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패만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0번째 경기는 패, 시카고 화이트삭스 패배 한번 가져갈 거고요. 다음은 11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1번째 경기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대 신시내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몽고메리 선수 선발이고요. 신시내티는 라이블리. 자, 몽고메리 선수 12경기 나와서 2승 7패, 4.23 방어율, 1.39 WHIP. 직전 6월 3일 등판 5.2이닝 던지면서 4안타 1실점 하면서 패전투수가 됐습니다. 신시내티 라이블리 선수 6경기 3승 3패 3.03 방어율, 1.01 WHIP. 6월 4일 7이닝 던지면서 6안타 5실점 하면서 패전투수가 됐는데 비슷한 성향의 투수 그리고 팀 자체 칼라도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두 팀이기 때문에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 그래서 1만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2번째 경기 콜로라도 대 샌디에고 경기. 콜로라도는 곰보 선수 선발 예상이고요. 샌디에고는 다르비슈 예상입니다. 다르비슈 11경기 나서 4승 4패 4.10 방어율 1.12 WHIP. 직전 6월 3일 7이닝 던지면서 2안타 무실점 하면서 승리투수가 됐고요. 자, 곰보 선수 아직까지 확정 아닙니다. 확정은 아닌데 일단은 배트맨에서는 선발 투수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 12경기 나와서 4승 4패 6.99 방어율 1.64 WHIP. 직전 6월 3일날 2.2이닝 던지면서 6안타 2실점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던 곰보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일단 뭐 다르비쉬 선수가 직전에 좋은 모습을 보였고 상승세의 기운 이어나간다면은 샌디에고가 승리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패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3번째 경기 LA 엔젤스 대 시애틀 매리너스 경기입니다. 제 LA 엔젤스 오타니 선수 선발이고요. 12경기 나서 5승 2패 3.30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1.01 WHIP. 직전 6이닝 던지면서 9안타 5실점 하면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패전투가 됐고요. 자, 카스티요 선수 12경기 나와서 4승 3패 2.5 방어율 0.98 WHIP. 직전에 6월 2일 7이닝 던지면서 5안타 1실점 패전투가 됐습니다. 두 투수 다 뭐 패전투수가 된 직전 경기. 그래서 이번 경기는 좀 더 집중력 있는 경기를 할 것 같고요. 좀 더 안정적인 투수들이기 때문에 어느 한 팀으로 확 물리는 그런 경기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일단 오타니 선수 뭐 홈런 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선수, 그리고 시애틀이 원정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자, 승 1 한번 가져갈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13번째 경기는 승 1 한번 투픽으로 가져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3번째 경기까지 말씀드렸고요. 14번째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시카고 컵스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지금 나왔지 않습니다. 배트맨에서도 선발 공지 안 돼 있고 MLB에서도 한 선수도 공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의미 없는 14번째 예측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14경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내일 저녁 마감입니다. 참고들 하시고, 혹시 내일 또 비가 올 것 같으면은 자, 비 오는 경기에서는 뭐 투픽하지 마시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액이 어느 정도 되니까 한번 꼭 구매를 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야구승1패 22회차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시 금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